안녕하십니까, 에듀파머입니다. 아, 배추 모종을 정식을 했습니다. 아, 일요일날 저녁 때 하려고 하다가 아, 토요일날 심어서 좀 활착하는 거 보고 올라가려고 어, 좀 당겨서 심었어요. 요걸 보시면 아침 한 일곱 시 반 정도에 심은 거고 지금 한 열두 시 정도 됐거든요. 아주 햇볕이 뜨거운데 얘 보면 전혀 뭐 햇볕 같은 거 개의치 않고 그냥 짱짱합니다. 아, 배추 제대로 심으면 이렇게 돼요. 그냥 심고서 해 나오면은 축 늘어지는 거 참 힘들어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좀 경화를 시켜 가지고 어, 트레이에서 모종을 뺄 때 어, 뿌리가 상하지 않게 해서 이제 모종을 빼내서 심으면은, 제가 지난번 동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뭐 심는 순간 활착한다 <laughs> 그런 느낌이 있을 것이다 이제 이랬는데, 이런 식으로 전혀 뭐 아무리 뜨거워도 까딱 없습니다. 아, 이거 보면은 이제 벌써 되게 이제 벌어져서 그러게 되게 큰 것 같아요. 이 트레이에서 이렇게 클 수가 없거든요. 한 네 시간 좀 더 지난 건데 이제 옆으로 벌어져서 어 그냥 내일 보면은 이제 달라져 있을 거예요 또. 그래서 이렇게 심어야 어 얘가 힘들어하지 않고 하루가 다르게 쭉쭉 큽니다. 왜 이 이파리가 이렇게 동그랗지 않고 그냥 웃자라 가지고 길다란 거 있잖아요. 그런 거는 아무리 잘 심어도 이렇게 늘어질 거예요. 그래서 그 늘어진 이파리는 다 말라 죽어요, 결국은. 그러고서 속에서 새로 나오는 이파리들이 이제 이렇게 동그랗게 되면서 자라는데, 그러니까 그 큰 거 그렇게 심어봐야 오히려 더딘 거죠. 그래서 저는 그러니까 오래되지 않은 그런 모를 만들려고 일부러 이제 제일 작은 거를 갖다가 일주일 동안 이렇게 만든 거고, 어, 이렇게 해야 아, 무름병 모르고 지나갑니다. 늙은 모종 심으면 그냥 그것도 또 일찍 심으면 아, 무름병 올 거예요. 그래서 한 일주일 차이로 무름병이 오느냐 안 오느냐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며칠 빠르긴 한데 대신 모종이 이제 어린 거기 때문에 아, 무름병 오지 안 오겠지라는 기대를 <laughs> 하고 있습니다. <laughs> 일단은 모종 심는 단계에서부터 이렇게 이제 아, 노력을 한 거니까. 저는 이제 이 위에다가 어, 분재, 살충제 분재를 뿌려줘야죠. 그래야지 벼룩이벌레 이런 거 방제가 돼요. 에듀파머입니다.